먼저 증가하다에 해당하는 표현 increase를 어떻게 우리가 안 다뤄볼 수 있겠습니까? 당연히 동사적으로 활용하는 표현이니까 먼저 이것부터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Korea's unemployment rate increased to 3.7% in November 2017 from the previously reported number of 3.6% in October 2017. 한국의 실업률 어떻게 표현해요? 네, unemployment rate라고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국의 실업률이 2017년 11월에 3.7%로 증가했다라고 표현합니다. 그런데 전월 2017년 10월에는 3.6%로 기록된 수치에서라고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거 대비 3.7%로 증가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표현을 하는 그 방식을 좀 그 문장 구조 자체를 조금 여러분 같이 봐두실 필요가 있어요. Increase to 하면서 뒤에 숫자가 나오는 것도 같이 봐두시고 from the previously reported number of 하면서 그 뒤에 동격에 해당하는 이미 이전에 보고된 그 숫자인 3.6% 거기에서부터 이렇게 지금 연결이 되고 있다라는 것을 같이 좀 이렇게 봐두시면 좀 많이 도움이 되실 거예요. Increase를 당연히 명사로도 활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 The US market saw an increase in domestic demand and growth in exports due to the fall in the value of the US dollar against the euro. 미국 시장은 국내 수요에서 증가가 되었다. 그 다음에 수출이 또한 성장했다. 이 두 가지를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죠. 유로 대비 미화, 미국 달러화의 가치가 떨어지게 됨에 따라서 이러한 결과가 일어났다라는 겁니다. See an increase in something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어디 어디에서 증가가 되는 것을 무엇이 보았어요? 네, 미국 시장이. The US market saw an increase in something. US market을 의인화했구나. 어디 어디에서 증가가 됐다라는 것을 관찰하게 됐다라는 얘기가 되죠. 그러니까 결국 그 증가가 일어난 것은 뭐예요? In 뒤에 이어지는 것들입니다. 자, 그 다음에요. Increase 이런 거 나오면 rise 이런 거 빠질 수가 없죠. 이것도 같이 한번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advantage of fixed rates is that we won't be affected if the interest rate rises. 고정 금리의 이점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금리 자체가 오른다 하더라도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가 영향을 받지 않는 것이다. 이렇게 지금 설명을 해주는 그런 예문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어떤 어떤 것이 오르다라고 표현을 할 때 rise라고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